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영상 보시기 전에 이벤트 하나 진행할 건데요. 네이버 페이 상품권 오만 원 이십 명이랑 싸이버거 세트 기프티콘 이십 명을 드리려고 해요. 저희 롤큐 회사에서 준비를 했고요. 이벤트를 하시기 전에 이제 영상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얼마 안 걸리니까 한 이 분에서 삼 분만 투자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 이벤트를 뭘 할 거냐면 저희 이제 롤큐 소속사에서 버추얼 유튜버 강혜라 님이 이제 데뷔를 하시는데요.
안녕하세요. 롤큐 선배님들과 시청자 여러분들, 처음 뵙겠습니다. 이번에 롤큐의 버추얼 그룹 큐버스로 데뷔하게 된 로라키 해령, 강한 여자 강혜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무쪼록 귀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월 십오일 세 시 치지직 방송에서 데뷔를 하시는데, 강혜라님이 롤 배치고사를 시작하셔요. 티어를 맞추는 이제 이벤트를 하는 겁니다. 생방송 시, 시청만 하셔도 상품 받아갈 수 있고, 이제 맞추면 더 좋은 상품 받아가는 시스템인데, 저희가 한번 강혜라님 영상 한번 보고 어떤 분인지 잠깐 보고 이제 저도 한번 티어 맞춰볼 거고 여러분도 티어 한번 맞춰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생방송 사월 십오일 세 시에 참여해주시면 좋습니다. 강혜라
Hi hi용, 반가 반가용. 강한 여자 강혜라입니다. 이렇게 세 마디가 제가 밀고 있는 인사예요.
일단 상당히 목소리 귀여우시네요. <laughs> 근데 이렐리아를 하시네? 일단 제가 대충은 봤는데 상당히 당연히 못하시고요. <laughs> 롤 초보가 이렐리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신기하긴 하더라고요. 일단 플레이 한번 보죠.
아, 나.
어디였더라?
어? 회원님 아니죠? 다시. 이거 봐! 야!
<laughs> 이런 매력도 있으시고 뭐 이런 성대모사도 하시더라고요.
세 가지 다 들려달라. 이래라! 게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씨발! 뭐해! 아, 쓰레쉬야, 뭐해, 니 쓰레쉬! 처음 하니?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약간 찐탑?
뭐 욕도 하시고 플레이도 되게 <laughs> 재밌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보면서 재미있었고요. 혹시 버추얼 유튜버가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좀 매력적이라 생각을 많이 하고요. 제가 티어 예측을 하자면 일단 아이언은 죽어도 안 나오고요. 브론즈 아니면 실버 같긴 한데 요즘 배치 티어를 잘 주다 보니까 저는 브론즈 한 이로 예측합니다. 브론즈 이나 실버긴 한데 여러분들도 뭐 예측해서 제가 이제 링크를 하나 드릴 건데 치지직에 강혜라 치시고 팔로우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여기 링크를 고정 댓글이랑 설명란에 남겨 놓을 건데요. 이렇게 배치고사 티어, 뭐 저는 브론즈 배치고사 단계 티어, 뭐 브론즈 골랐으면 브론즈 이 이렇게 네, 네 하고 제출하시면 되고요. 여기 위에 보시면 당첨자는 이제 여기 고지가 된다고 써 있습니다. 강혜라님 사월 십오일 날 데뷔하는 거 생방송도 많이 봐주시고 이거 이벤트도 참여하시면 재밌게 할 것 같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저도 버추얼 많이 안 보는데 요번에 보고 되게 흥미가 좀 생긴 것 같습니다. 같이 이제 방송도 해보고 싶다 이런 느낌으로.
그러지 말아라. 그렇게까지 할 게 있냐? 그럴 줄 알았지.
오, 근데 좀 은근 센스가 있으셔.
내가 근데 궁이 없는데?
여기 쏠겠다 지금. 캬, 근데 Q를 하는 것부터가 신기하다.
어, 나 스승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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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승님!
네, 이렇게 하시는데 좀 신기하긴 하더라고요. 잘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생방송도 많이 봐주시고 이벤트 참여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영상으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월 십오일 데뷔 방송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이제 강의 시작할 건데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구독은 또 강의 영상이 마음에 들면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영상으로 들어가시죠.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가지 말죠. 천천히 천천히 애들 가고, 어 좀 천천히 애들 가고. 스턴 아 왜 안 써줘? <laughs>
아.
막타만 치셔도 될 것 같아요. 천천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차피 바위 경험치 못 먹으니까. 왜 닉네임이 야한 돈가스인가요 근데?
옛날 학생 때 야돈을 인터넷에서 야한 돈가스라고 쓴 드립을 봤어 가지고요.
아 <laughs>
그때 이후로 계속 쓰고 있는 거예요.
일단 미니언에 좀 집중해볼까요? 음.
아 네 알겠습니다.
계속 푸시를 합시다. 어. 일단 미니언을 푸시해서 계속 푸시 라인 만들고 더 미니언을 잘 먹는단 마인드로. 어차피 파밍만 더 잘해도 육 렙 되면 제리 상대로는 징크스가 안 되고. 피하시고. 오, 나이스 잘했어요. 핑 찍어요. 잡았다. Q평 나이스. 그만 그만. 물약 빠시고. 거리를 잘 두세요. 방금도 몸이 많이 쏠리시는데 최대한 Q 쓰시고 조금 거리 벌리시면서 이 라인 밀고 집 갑시다.
네.
W 벽에 써요. 벽에. 벽에 쏴주면서 뭔지 아시죠?
네.
아이고 인식이 한 라인 더 밉시다.
어.
이거 천백 원 모으고 가죠. 왜냐면 제리는 첫 기한에 천백 원 보면 너무 좋아서. 집 가볼까요? 오른쪽 부시에서 항상 부시 들어가서 가주세요. 벽 타요. 벽. 벽 바로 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오.
아니 오가 아니라 스마트 키를 풀고 타야지.
예. 아 이거 스마를 풀고 타야 되는구나. 잘 안 타져 가지고 이번에 되게 잘 타져서.
아 이거 다, 어, 라인 확 밀어버려요.
아.
밀고 타워 압박합시다. 타워 좀 때려요. 괜찮아요. 미니언에만 안 겹치시면 돼요. 강화평타 때리고 와요. 까비. 제일 좋은 거는 상대방이 W 맞고 시작하면 딜교환 되게 잘 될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가주죠. 가주면 돼요. 용 먹자 핑 찍어. 용 먹자 핑 찍지 왜. 싸워도 되는데 천천히 가볼까요? 애니 오면 애니 쪽 봐줘요. 어 잡았다 이거 우리가 오히려. 에, 트페 봐요. 트페. 트페. 트페 트페 평타. 얘도 평타. Q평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좋았어요. 이게 bottom 영향이 왜냐면 라인 먼저 밀었잖아요. 저희가 왜 라인을 계속 미냐면 어차피 상대방도 가가지고 라인 가요, 라인 가요, 라인 가요, 무조건 라인 가요.
아 네네네.
백 핑, 백 핑 찍어요, 백 핑. 여기 백 핑 찍고 넘어가요, 이로.
어, 근데 갈 수 있겠다. 얘네가 안 막는다. 왜냐면 라인을 먼저 가지고 나, 내가 라인 다 놓치면서 용칭이 좀 어렵잖아요, 그죠? 이 라인 밀고 집까지. 왜냐면 상대방이 저기 라인 밀고 집 갔으면 나도 라인 밀고 집 가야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 오케이.
어.
저기 그냥 이에스씨 눌러보세요. 내려보시면 소환사 스킬과 주문 있어요. 네, 거기요.
네.
거기서 맨 위에 세트, 맨 위에, 맨 위에 거기 세트 이 번 보이시죠? Shift Q, Shift W, Shift E 해보세요. 순서대로 Shift Q, Shift Q, Shift W, Shift E 하고 확인 눌러봐요. 그럼 이제 Shift E 눌러봐요.
어.
다음에 타실 때는 Shift 누르고 타시면 보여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라인 계속 아까처럼 푸시하고 와드 한번 박읍시다, 핑와를. 아니 또 또 딜교환 급하게 한다. 아이고 먼저 걸지 말라니까.
아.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그러니까 방금처럼 먼저 걸지 마.
너무 예.
왜 제가 라인 먼저 밀라니까 또 갑자기 약속을 어겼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괜찮은데 방금은 진짜 별로 안 좋았다, 그죠?
죄송합니다. 네.
나와요 거리가. 아, 아니 그게 거리가 나올 때 타면 돼요.
아.
시프트하고 딱 마우스 계속 올려다 보면요 거리가 나와요. 오케이, 바위 위고 그냥 밉시다. 이것도 저 티어분들은 밀면서 미니언만 분당시에서 챙겨도 금방 티어 올라가요. 일단 라인 밀어봐요. 숨어있어봐요. 뒤에 빠져서. 징크스가 라인 밀면 E 타고 넘어가서 궁 키고 잡아봐요. 가요. 넘어가요.
처치.
궁 피하고 Q부터 그냥 Q만. 마지막에
아이고.
나이스. 마지막에 평타죠. Q평 Q평 할 필요 없어요. Q 하다 마지막에 개피일 때 평타 치자, 알겠죠? 방금 이렇게 일 대일 각은 징크스가 못 이겨가지고 Shift 누르고 E 누르고 거리가 늘어나요. 늘어난 거 보이시죠?
어.
늘어날 때 타시면 돼요.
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은 넘어가는데 W 맞으면 공 키고 아니면 나 키지 마요. 공 켜도 되겠다. 공 켜요 그냥. 잡았다. Q평. 나이스. 아시겠죠? 이런 캐가 상대방은 잘 인지를 안 하거든요.
네.
티어가 낮으니까. 빼죠. 쭉 빼죠. 쭉 빼죠. 쭉 빼죠. 쭉 빼는 척 하다가 다시 숨을 거거든요.
어
다시 들어가 봐요. 물약 빠시고요. 거기 앞쪽 쭉 가봐요. 핑 up 깔아봐요. 여기다가. 어, 숨어 있어봐요. 기다려봐요. 제가 핑 폴해줄게요. 더 숨어 있어봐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숨어 있 숨, 아 숨어 있어봐요.
아 네.
못 봤을 거예요. 지금 그래서 위본으로.
제압되었습니다.
집 눌러볼까요?
아 이거 윌라인 쥐
집 눌러볼까요? 집, 집 눌러볼까요?
파괴되었습니다.
집?
아.
집을 눌러볼까요? 라인 하나 더 밀죠? 그냥 위에, 밀, 밀죠? 밀죠?
위에 저렇게 싸움이 나도 어 어 잠시만요.
얘 따요? 그냥. 정화 풀고, 풀고. 공평. 풀 써요, 위로.
아.
까비 너무 늦게 썼다.
아.
더 빨리 썼으면 좋았을 텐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위에가, 위에가 싸워도 내가 가기에 이미 늦었으니까 안 가는 거예요.
위에 이렇게 싸움 났을 때 아.
응, 이미 늦었어요. 그렇게 빼고 먼저 가는 건 안 되고. 미드 밀고 top 한번 가볼까요? 왜냐면 미드 밀 때 지금 시야가 없고 우리 팀 지켜주는 애가 없기 때문에. 네, 미, 한번 top을 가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고 top 라인을 클리어 해볼게요. 다리우스도 있긴 한데 한번 무리하면 따보자. 아, 안되겠다. 이러면 칼날부리 먹어요. 뺀다. Q, E, Q로 뭐 Q 쓰고 E 바로 써요. Q, E 오케이. 관통시켜서 먹고 바로 mid 먹어요. mid 가면서. 그렇죠. 이 판 보시면 이제 원래 먹던 씨에스보다 훨씬 많이 먹으셨죠. 그죠? 거의 분당 씨에스로.
어 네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씨에스만 잘 먹어도 템이 잘 나와서. 지금 그 다음에 늑대 가요.
아.
지금 밀지 마요. 시야 없잖아요. 글로 가면 위험하죠. 그죠? 형님 방금 그게 왼쪽에 숨어있어서 죽었어.
아 네네네.
늑대 가요. 늑대. 벽 넘어서 늑대 가요. 할 거 없잖아요.
네.
E 쓰면서 W 써요. 먹어요. 똑같이. 백업을 가는 게 아니라 상대방 징크스도 백업 안 갔잖아요. 일단은 저게 나 없이 싸움을 한 거라서 제가 안 간다고 제 잘못이 아니에요. 그죠?
적을
제가 가는 걸 보고 싸운 게 아니잖아요.
네.
내가 가다가 뒤로 꺾었으면 내 잘못이지. 근데 그게 아니라 나 없이도 싸운 건데 내 잘못이 아니라는 거지. 이거 Q, E, Q, E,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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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Q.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밀어, 밀어, 밀어도 돼요. 괜찮아요. 와도 안 죽어요. 쭉쭉 빼세요. 쭉 빼시면 돼요.
했습니다.
잘했어요. 왜냐면 애매하게 빼고 갔으면 minion도 못 먹었을 거예요. mid 라인 하나 더 밀고 집 가죠.
파괴
형님 잘못 절대 아니에요. 그냥 이거 제가 하는 거를 반복하세요. 백업을 아예 안 가라는 말이 아니라 가까우면 백업 가야죠. 근데 멀잖아요. 그죠? 지금 백업 안 가니까 십칠 분에 백칠십 개 찍히죠. 이렇게 해야 돼요. 무조건 롤을.
어.
다음 라인까지만 밀죠. 트페 한 라인 더 밀어주니까 minion이 먼저가 돼야 돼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싸움은 진짜 가까우면 무조건 가주지. 이거 W 써요. E 쓰고. 네. 아, 그러니까 보통 이러면 다 정치를 하잖아요.
어지간하면 네.
그죠?
그쵸. 네.
근데 그걸 신경을 쓰면 못 올라가요. 왜냐면 내가 옳은 행동을 하고 있는데 당연히 정치하죠. 얘네들은 못하니까. 애매하게 백업 가서 저 tier분들이 씨에스가 맨날 안 먹히고 오히려 망하는 거라 성장이. 일단 mid 라인부터. 지금 여기서도 mid를 다음 라인까지 밀어야 돼. 왜냐면 대포가 왔잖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도 대포가 있는 거거든요. 라인 하나 더 밀어요. 밀고 가지 마요.
네.
어차피 한 명 잘려서 한타 안 돼요. mid 밀어요. 뺍시다 뺍시다. 안 돼요. 안 돼, 빼요. 왼쪽으로 넘어요. 벽.
어.
정합 안 푸셔도 돼요. 아이고 아이고 말.
아.
쭉 뺍시다. 왜냐면 미리 뺐어야 되는 게 트페가 왔어가지고. 그럼 top, top까지 밉시다. 쭉 밀, 밀까요? 이거? 어차피 트페 아래 갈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저랑 상관없이 계속 잘리는 거라 하나 더 밀읍시다. 트페 오면 죽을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밀죠? 지고 있으니까 좀 더 변수 주려고 하나 더 밉시다. 이게 밀면 지금 타워 골드도 주고. 밀어요 밀어요. 어쩔 수 없어요. 밀어요. 밀어요. Q평 nice. 잘했어요. 돈 많이 땡겼어요. 발악하고 죽으시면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은 쓰지 마시고. nice. 괜찮아요. 돈 많이 땡겼잖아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저희가 템을 보시면 도미닉 갑시다. 이게 너무 앞라인이 세서 상대방이 도미닉 가고 그냥 템 가셔도 되거든요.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mid 라인을 세전이가 먹었으니까 라인을 보시면 라인을 빈델 가야 돼요. top이 라인이 또 비잖아요. 그럼 top 라인 밀려오는 거 먹으시고 다시 mid 가시면 돼요.
네.
항상 라인을 잘 찾아 먹기만 해도 금방 tier 올라가거든요. 어, nice. 바론 한 번만 ping 찍어볼까요? 팀원들한테. 바론 갈만도 하거든요. 만약에 시야가 없으면요. mid 밀고 궁 Q Q 그만. Q 쓰고 너 벽 넘어요. Q 써요 계속. 카이팅 무조건 해주세요. 까비. 아, 저거 잡을만 했는데 아쉽다. 빨리 말할걸. 미드 밉시다. 트페 오면 빼야 돼요. 미드 밀어요. 미드 밀고 트페 오른쪽 왼쪽에서 오죠. 오른쪽 무빙해. 빼 빼 빼. 나 정화 없잖아. 핑 찍어줘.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면 돼. 오면 Q만 쏴줘. 오른쪽 핑을 받고 핑을 박아. 거기다가 부시에다가.
늦었다.
늦었다. 오케이. Q 쏴줘. Q 쏴줘. Q 쏴주고
어.
Q 쏴줘. Q. 어, 어, 그거 앞
제압되었습니다.
이, 이로 넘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그냥 Q 때렸으면 딱 했다.
도미닉 없이. 아, 너무 불도저네.
<laughs> 네.
형님 방금 저는 그렇게 안 했을 거예요. 저는 앞으로 안 들어갔을 것 같은데 무조건 나랑 너랑 죽자는 마인드가 아니라 산다는 마인드로 kiting을 했을 때도 앞라인 때리다가 들어가는 거.
네. 아.
내가 앞에 딜러를 때리러 가면 오히려 제가 몸이 쏠려서 죽잖아요. 근데 원딜은 어쨌든 간에 사는 게 더 좋아요.
네네네.
방금은 볼리베어 치다가 이제 kiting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뭐 결과론적으로 잘 됐지만 이게 상대방이 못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오히려 조금만 티어 높으면 혼자 들어가 뒤지는 거예요 진짜로. 그래도 잘하셨는데 일단 top 먹으시 top 라인 또 혼자 빈다.
맞 맞죠.
항상 라인을 잘 짜먹어. 근데 형님이 이게 성장이 잘 돼 있어서 딜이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잠만 와 <laughs> 분당 씨에스 처음 먹어본데 이거.
라인을 계속 보면서 먹을 줄 아셔도 좋거든요. 근데 봐, 미드 하나 이게 똑같이 미니언이 또 오는 거거든요. 저 여섯 마리 이거 저희 팀 오고 있잖아요. 하나 더 먹어. 봐봐. 백업이 먼저가 아니에요. 백, 밀고 가주세요. 안 늦어요. 바이가 궁이 있으면 위험하거든. 그럼 아! 가지마. 어, 이게 시야 없는데 계속 가지 말라니까.
네네. <laughs>
늑대 먹어요. 늑대. 지금 할 거 없잖아요. 늑대 먹어요. 할 거 없으면 늑대 먹어야지.
어 이거 세주 오는데 먹어도 될까요?
네, 먹어도 돼요. 안 먹잖아요, 얘가.
아.
안 먹으면 먹으세요. 먹으면 먹지 말고. 미드부터 밀고. 이제 아니야. 미드 밀어. 이미 늦었잖아. 미드 늦었잖아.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미드 밀어. 진짜 미드 밀어. 나 믿고 밀어. 뭐 하고 있는 봐줘요. 어, 이미 늦었잖아. 나랑 상관없다 저거. 어, 미드 밀어.
음.
진짜 나랑 상관이 없어. 밀어 밀어. 아, 이게 진짜로 막 정치할 수 있는데 그냥 내가 가기도 전에 이미 물렸는데 어떡해. 와, 지금 미드 라인이라도 밀어 나가지고 더 손해 안 보는 거거든요. 상대방 라인이 없어서. 왼쪽 빼봐요. 여기 있을까요? 어, 거기서. 이게 미드를 안 밀어놨으면 상대방이 이 미드 이기고 미드를 이 차를 밀 수가 있는데 못 밀잖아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파괴되었습니다.
쭉 가요 쭉 가요 쭉 가요. Q 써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Q 써요. 괜찮아요. Q 쓰면 돼요. 쫄지 마요. 괜찮아요. 쫄지 마요. 이겨 이겨 이겼어요. 나이스. 쭉 밀어요 쭉. 어차피 바로 안 간 거 같네. 보시면 top에 트페 있으면 솔직히 미드는 징크스가 가잖아요. 그럼 여기 라인이 오래가 없잖아요. 크스한테밖에.
아 네.
볼베가 올 건 아니니까. 그럼 이 라인 밀고 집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 말대로 미드 징크스 가죠. 그죠? top 봐주실래요? 뭐 하고 있는지? 뭐 하고 있는지 봐야 돼요. 근데 눈으로 보면 좋아. 그 다음 미드 밀고 잘랐네. 좋았네요. 이제 합류해줘요. 이거 밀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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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류해줘. 어.
합류죠. 혼자 들어가지 마. 바위궁 있으면 바로 들어가자면 죽어요. 바위궁 빠지고. 어 들어가지 마. 어 바위궁 빠지고. 아직 아직도 있는 것 같아 근데. 썼다 썼다. 뒤에 뒤에 뒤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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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도 돼. 넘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Q 써. 그래, Q 쓰면 돼. 정화 안 풀어도 되겠다. 노플 노플 노플이야. 위에 위에 보자. 다시 벽 넘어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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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찍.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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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디 어디 어디. 바로 핑 찍어. 먹어. 바로 핑 찍어. 더 찍어. 바로 가. 미쳤나봐 애들. 왜 안 가 이거를. 먹었다. 나이스. 직하고 벽 넘어요 Q로.
어.
아 이거 너무 늦었다. 까비.
너무 늦었다. 예.
아 내가 수은을 사라 하고 싶은데 잘 못 쓸까봐 문제는. 수은 살까요? 그래도 쓸 수 있겠지. 내가 말해줄게요. 수은 삽시다.
싸움이 일어났을 때 이게 내가 늦은 건지 아니면은 그
네네. 그, 그죠. 그 판단이 원래 실력의 차이예요. 그게 어려운 건데 그건 제가 말로 설명할 순 없지만, 아 뭔가 내가 가기도 전에 이미 너네가 끝났네? 내 잘못 아니니까 안 가도 되는데, 뭐 예를 들면 저 쉔 위치쯤에서 애니가 몰렸으면 가줘야죠.
아.
진짜 가까운 건 가주는 게 맞는데 굳이 먼데 가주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Top go 큐이큐.
빠진다.
E를 활용 잘해야 돼. 한타 때도 E 막 써야 돼. 막 쓰라는 건 아니지만 E를 왜 써야 되냐면 E가 마법 피해도 있고 금방 차요. 나보리에다가 그러면요. 지금 보시면 이십팔 분에 삼백 개 먹잖아요. 되게 잘 먹으셨어요.
와.
이게 라인을 어떻게 먹냐에 따라서도 많이 달라져서 일단 미드 먼저 밉시다. 상대 삼 용인가? 몇 용이에요? 이 용?
이 이요.
이 용이면 줘도 되는데? 줘요 줘요. 그러니까 저렇게 몰렸으면 내 잘못 아니야. 이미 끝났잖아요. 이제 알겠죠. 그러니까 저 정도면 이제 <laughs> 내 잘못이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 밀어요. 봐봐. 애매하게 하지만 미드 밀어. 뭐해 뭐해.
아.
왜 구경하고 있어. 미드 밀어. 하나 더 밀어요. 하나 더. Top, top으로 정글 다 먹으면서 가요.
아무리 나왔지만.
때리면 정화로 풀면 돼. 순 있잖아. 순 때려. 궁 있잖아. 까비.
적에게 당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이거 상대방이 턴 많이 썼다. 그래도 데미지가 많이 세가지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기 많이 풀고 바로 앞대시하고 궁 Q Q 하면 그냥 잡아요. 저런 것도 정말 세가지고 지금 엄청 잘 끈 거거든요.
아.
괜찮아. 저희가 바이랑 트페 빼줘가지고 여기 안 밀리는 거거든요. 그래도 아니 솔직히 원래 이겨야 되는 건데 얘네도 못했다. 애니 안 하네. 잡죠. 벽 넘어서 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
정화.
아 너무 빨리 썼다. 아. 너무 빨리 썼다.
괜찮아요. 그래도 근데 이거는 애니가 좀 게임 안 하는 거라 어쩔 수 없긴 한데 까비. 잘했어요. 그래도 이 판에 그래 많이 배워가신 거라 괜찮습니다. 팀원이 뭐 저러는 거는. 수고하셨어요 형님. 그래도 좀 잘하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예.
네 고생하셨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나 실버 새끼들 존나 삐지네. 게임을 왜 안 하냐.